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 후 여섯 달째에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나사렛 마을에 보내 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는데 그 처녀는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마리아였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천사의 말에 마리아는 당황하며 깜짝 놀라 이게 무슨 인사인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보아라, 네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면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는 위대한 이가 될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다. 그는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것이며 그의 나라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처녀인 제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성령께서 네게 임하실 것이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거룩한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보아라, 네 친척 엘리사벳도 그렇게 많은 나이에 아이를 가졌다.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자라 불렸는데 임신한 지 벌써 여섯 달째가 됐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전혀 없다. 그러자 마리아가 대답했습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마리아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 예수께서 나실 것을 알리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를 낳게 될 한 처녀는 바로 마리아였고, 그 마리아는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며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알려줍니다. 예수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입니다. 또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왕이 되시며 그의 나라는 결코 끝나지 않을 영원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가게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선포하시고 나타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옛날 다윗에게 약속하셨고 또한 시편에서도 예수를 노래하게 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미가 등등 구약 성경 곳곳에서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사를 통해 선포된 말씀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의 성취를 확증해주는 말씀들이었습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천사에게 처녀인 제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냐고 묻습니다. 천사는 성령께서 임하실 것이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쌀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이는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 예수를 낳을 사건은 그 어떤 인간의 계획이나 노력으로 되어진 사건이 아닌 철저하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낳은 어머니라 하여 마리아를 숭상하거나 심지어는 죄마저 없다 하며 경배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또다시 겸손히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는 결코 인간의 공로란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적인 사랑만 있을 뿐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할지라. 수금으로 찬송하며 감사할지어다. 새 노래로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라. 주 말씀은 정직하며 진실하시도다.